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올 상반기에 분양이 예정됐다가 연기가 됐던 대전 선화동의 하늘채 스카이앤 2차가 12월 달에 분양을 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2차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대전시가 주택가뭄이었고 역대급 연내 막바지 분양단지에 관심이 쏠린다면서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2차가 12월 달에 이제 분양 예정이다, 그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올해 대전 아파트의 이제 분양시장 같은 경우는 대단지 분양 아파트들이 분양이 연기되는 바람에 심각한 이제 공급 가뭄이었습니다. 대전시가 이제 올해 초에 분양 계획을 발표한 물량이 34,945가구였습니다. 근데 예정됐던 아파트들의 분양이 연기되면서 현재 10월까지 이제 공급된 아파트 같은 경우 분양 계획 물량의 16%에 불과한 5,628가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전시의 청약 대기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전시 아파트가 이렇게 공급이 지연된 이유는 이 정비사업조합과 주택도시보증공사 휴구 사이에 분양가 협의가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많은 단지가 분양이 연기가 됐습니다. 숭어리샘 같은 경우 후분양이 결정이 됐고, 용문 1, 2, 3 같은 경우도 12월에 이제 분양한다는 얘기가 있다가 내년으로 지금 넘어가던 분위기고, 서구의 도마변동 11구역 같은 경우도 12월 이제 분양 예정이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직 확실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대전 선화동의 하늘채 스카이앤 2차 같은 경우도 올해 봄에 분양 준비가 거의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분양 예정가도 1차 때 분양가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휴고와의 분양가 협의가 결렬되는 바람에 분양이 연기된 상태였는데 12월에 이제 분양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이 하늘채 스카이앤 2차 같은 경우는 건축 규모가 지하 5층에서 지상 49층으로 주상복합 743세대랑 오피스텔 50실이 이제 분양 예정입니다. 하늘채 이제 스카이앤 2차 같은 경우 아직 모집 공고가 정확하게 안 나왔지만 기존에 예정됐던 공급 대상 세대수를 살펴보면 84A타입이 309세대, 84B타입이 217세대, 84C타입이 217세대에서 총 743세대가 공급 예정입니다. 하늘채 스카이앤 2차의 이제 현장 부지는 대전 선화동에 위치하고 있고, 작년 말에 분양했던 코오롱 하늘채 1차와 올해 봄에 분양했던 한신더휴 리저브 중간에 현장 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세권은 아니지만 지하철 이제 중앙로역에 가까운 위치이고 대전역과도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리고 인근에 있는 선화동, 목동, 그리고 인근에 있는 선화동, 목동 같은 경우 재개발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지역에 현장 위치가 있습니다. 원래 대전 선화동에 대규모의 이제 모텔촌이 있었습니다. 이 모텔촌이 이제 노후가 되면서 건설회사에서 모텔을 매입한 이후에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고 향후에는 대규모의 이제 주상복합 단지로 바뀌게 될 그런 지역입니다. 코오롱 하늘채 2차가 갖고 있는 나름대로의 이제 프리미엄을 살펴보면 1, 2차 합쳐서 총 1873세대의 대단지 이제 브랜드타운이라는 거고, 주변에 이제 빠른 개발 계획으로 눈부신 이제 미래 가치가 있다는 거고, 인근에 이제 대전천이 위치해서 그린 뉴딜 사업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지역이라는 거고, 주변에 이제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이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선화초, 한밭중, 보문중고, 대전중앙고, 충남여중 등 도보통행이 가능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 든든한 명문학군의 교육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1호선 중앙로역과 KTX 이제 대전역, BRT 노선 등 탁월한 교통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전 이제 하늘채 스카이앤 1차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 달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때 공급된 세대수가 499세대이고 84A 타입이 196세대, 84B 타입이 87세대, 84C 타입이 108세대, 84D 타입이 22세대, 84E 타입이 86세대 공급을 했었습니다. 순위의 경쟁률은 84A 타입이 15.91대 1이었고 84B 타입은 21.46대 1, 84C 타입은 12.51대 1이었고 84D 타입은 18.45대 1이었고 84E 타입은 10.35대 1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이 상당히 이제 낮은 편이었는데 84A 같은 경우 최저 당첨 가점이 47점, 84B 타입이 51점, 84C 타입이 45점, 84D 타입이 41점, 84E 타입이 41점이었습니다. 이 하늘채 스카이앤 1차 같은 경우는 선화동의 이제 모텔촌에 들어서는 첫 번째 주상복합 아파트였고, 대전 청약자분들한테 주상복합에 대한 인식이 낮은 상태였기 때문에 경쟁률과 당첨 가점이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3월 달에 한신더휴 리저브가 분양을 마쳤고, 하늘채 스카이앤 1차 바로 옆에 분양하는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2차 같은 경우는 순위의 경쟁률이나 당첨 가점 같은 경우 1차에 비해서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이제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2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하늘채 게임에서 관심고객 등록 릴레이 이벤트라는 것도 진행되고 있고, 견본주택은 유성온천역 1번 출구 옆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2차 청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청약 전략을 잘 마련하기를 바랍니다. 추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확정적으로 나오게 되면 전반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